안녕하세요. 퇴근하고 집으로 갑니다. 요즘에 식단하고 있으니까 평소에 먹던 것보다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좀 배가 많이 고파요. 텐션도 좀 떨어지고 한 번에 확 줄이기가 쉽지 않네요. 오늘도 아침에 못 뛰어서 퇴근하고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야간 러닝 할까 싶거든요. 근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뛸 수 있을지 모르겠네. 배 좀 안 고팠으면 좋겠다 진짜. 옷 갈아입고 나왔거든요. 너무 배고프다 진짜로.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바깥에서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돌아다니는 사람이 많으니까 카메라 들고 이렇게 촬영하기가 되게 부끄러워요. 지금 최대한 안 부끄러운 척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근방에 모텔들이 많거든요. 확실히 좀 커플들이 많이 기웃 기웃거리네. 좋을 때지. 좋을 때다. 풋풋하네. 옛날 생각나네. 막 지금 길거리에서 뽀뽀도 하고 막 그래요. 지금 눈 마주쳤는데 지금 못 본 척하고 있어요. 제가 일산해수욕장 뛰거든요. 오늘이 토요일인데 확실히 주말이니까 사람이 많아서 이어폰이라든지 헤드셋 끼고 뛰면 약간 좀 위험한 건 있겠어요. 부딪힐 염려도 있고 이래서 평소 듣는 볼륨보다 좀 많이 작게 해서 뛰고 있어요 지금. 최근 며칠 선선하더니 오늘 엄청 습하네요. 지금 완전 땀으로 다 젖었어요 지금. 지금 토요일 저녁인데 저도 지금 나와서 뛰고 있지만은 나와서 뛰는 분들이 제법 많거든요. 와, 토요일 저녁이면 보통 놀고 싶지 않나? 다들 독하시네 진짜. 먹은 게 없으니까, 아, 먹은 게 없다기보다 먹은 지 너무 오래되니까 트름도 안 나와요 지금. 소화가 이미 몇 시간 전에 다 돼버려서. 올라오는 길에 보니까 막 사람들 해안가에 앉아가지고 맥주 마시는 거 안 볼라고 안 볼라고 했는데 결국 봐버렸는데 안주 없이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겠죠? 토요일날 이렇게 저녁에 뛴 나 자신의 선물이랍시고 한 잔 정도 되잖아요 솔직히. 아, 근데 식단을 하면서 되게 힘든 게 뭐냐면은 평소에 식단 안 할 때 먹고 싶은 거 막 먹고 할 때는 똥을 진짜 잘 쌌거든요. 최소 하루에 한 번 이상은 쌌는데 먹는 양을 줄이고 닭가슴살 위주로만 먹으니까 와, 똥이 안 나오네. 지금 똥만 싸도 한 일 킬로그램 빠질 것 같은데.
오늘은 주간 러닝을 할 건데요. 오늘 한번 뛰고 나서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 식단이랑 러닝이랑 같이 하면서 뭔가 뱃살은 조금 빠진 것 같거든요.
운동을 시작합니다.
달리고 있는데 물은 안 챙겨갖고 탈수 증상이 느껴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꿀팁 드릴게요. 요래 요래 땀으로 수분 섭취하면 됩니다. 제가 또 꿀팁 드렸습니다.
시간 삼십 분 사십.
후, 덥다. 하, 후. 지혜야. <laughs> 지혜야, 오빠는 몇 등 신랑감이고?
무서워. 일, 일, 일 등이요.
어, 일 등이라 했으니까 오빠 분리수거하고 올게. 일 등 신랑이니까 분리수거 해야지. 맞지? 장난감 버릴 때 건전지 뺏어버려라. 그 저녁에 플라스틱 버리러 온 사람 완전 시끄럽겠던데? 닝닝닝닝닝닝 이러면 이 킬로그램 빠졌다. 이 킬로그램. 마지막으로 몸무게 쟀을 때가 팔월 삼십일일이었거든?
응.
<laughs> 여름에 빵, 여름에 빵 웃겼어.
아,
그러니까 약 일주일 가량 식단이랑 러닝이랑 같이 하니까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 보면 되네.
음.
맞지?
내가 어디서 글을 봤거든? 다이어트 하려면 운동하지 마세요. 식단하세요. 이러던데.
식단이 그만큼 중요하긴 한가 보다.
그니까. 다이어트 하려면 식단해야 되고, 몸매를 유지하려면 운동하는 거래.
근데 그렇게 사는 게 재밌나?
<laughs> 갑자기 삶의 재미까지?
아니, 먹는 재미가 진짜 큰 재미인데. 인정?
엄청 많이 들어왔다. 콩나물, 가지, 호박, 무채.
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자. 안녕하세요. 아, 비 안 오는 줄 알았는데 비가, 비 오는 날 오랜만에 뛰는데 오히려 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요. 비 오는 날 런닝이라 낭만 있다 진짜. 이런 그림을 원한 게 아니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비가 좀 그칠 거라고 생각하고 나왔는데 빗방울이 더 굵어진다 진짜. 선선한 걸 넘어서 약간 좀 추운데.
시간 삼십삼.
비가 옷에도 신발에도 젖어가지고 평소보다 무거워지니까, 와, 삼 킬로미터 뛰고 나서 <laughs> 핑계거리 여러 가지가 생각났는데 나온 게 아까워서 오 킬로미터 다 뛰었습니다. 어제 자기 전에 에프원 영화를 봤거든요.
I will take that life, man. Thousand times.
꼭 영화관에서 보고 싶었는데 시간대가 도저히 안 맞아가지고 늦게나마 티비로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거기서도 러닝하는 영상이 종종 나오던데 다들 너무 날씬해가지고 뛰기 좋은 몸을 가졌더만요. 빨리 저도 그렇게 새끈한 몸매를 가지고 한번 달려보고 싶습니다. 우리 다 같이 다이어트 성공합시다.